방울아, <clears throat> 방울아, 이거 아빠 주면 안 돼? 이방울, 이방울, 야, 야, 이거 아빠 꼬리 주면 안 돼? 응? 어, 왜? 왜 잔뜩 화났어? 꼬리 주기 싫어? 아빠 꼬리 줘. 응? 방울, 방울 아빠 꼬리 줘. 아, 아파. 방울 아빠 꼬리 줘. 어? <laughs> 싫어? 너무하네. 형한테 달라고 할게, 그러면. 비누야, 아빠 꼬리 주면 안 돼? 어? 아빠 꼬리 줘. 아빠 꼬리 줘. 어? 아빠 꼬리 주라. 너 어차피 꼬리 안 쓰잖아. 아빠 꼬리 줘. 어? 왜 갑자기 꼬리 쓰냐? 응? 방울아, 아니 비누야, 아빠 꼬리 주라. 아빠 꼬리, 네 꼬리 부러운데 아빠 꼬리 주라. 응? 응? 비누야, 아빠 이거 주면 안 돼? 응? 비누야, 이거 아빠 줘. 비누, 이거 아빠 주면 안 돼? 응? 비누야, 아빠 이거 줘. 응? 아빠 이거 주라. 응? 이거 아빠 줘.